여러분, 저는 아침에 일어나서 면접을 볼 수도 있을 것 같아서 면접 준비를 하기 위해 스터디 취업을 했습니다. 저는 이제 내일 할 게 많아요. 일단은 오일날 올라가는 영상 편집을 해야 되거든요. 그거를 먼저 하겠습니다. 편집하겠습니다. 일월도 끝났어요. 아까 취합했던 토론 주제 그리고 찬반 의견 이거 지금 취합 정리돼서 왔어. 이거를 이제 내일 공부할 거예요. 저는 이제 편집을 마저 하겠습니다. 어, 잘 가. 여러분, 뭐야 이렇게 낮아. 제가 어제 개인적으로 별로 좀 좋지 않은 일이 있어서 오늘까지 솔직히 아침에 일어나서 뭐라도 하려고 했는데 아무것도 손에 안 잡혀서 인생이 순탄하긴 힘든 것 같아요. 특히 인간관계. 어쨌든 저는 일어났습니다. 아홉 시 일어나서 아까 그 편집 찔끔찔끔 좀 하다가 너무 솔직히 일도 손에 안 잡히고 그래서 좀 자고 일어나서 누워서 핸드폰 하고 있었는데 진심 침대가 가라앉는 것 같은 느낌인 거예요. 바닥으로 빨려 들어가는 느낌이어서 때론 안 되겠다 싶어서 일어나서 세수도 하고, 저는 겨울엔 뜨아판데 아이스 아메리카노도 가져오고 본격적으로 다시 공부를 하려고 합니다. 에휴, 음, 진짜 살 빠지니까 볼이 패여요. <laughs> 이게 절대 좋은 게 아닙니다. 진짜 일어나면 빈혈이 너무 심하고 다치면 피가 되게 많이 나고 밥도 잘 안 넘어가고 그래요. 저는 집에 있을 거니까 피부 스킨케어는 밤에 해주는 것처럼 합니다. 오늘 할 일 가서 잘 하고 잘합시다. 화이팅! 하, 일을 하고 공부를 하러 갑시다. 흠. 사실 오늘 아침도 너무 부실하게 먹어서 거의 안 먹은 정도로 먹어가지고 저녁을 조금 일찍 먹을게요. 입맛은 없는데 배가 너무 고파서 엄마가 메밀국수를 꺼내놨다고 해서 그걸 먹도록 하겠습니다. 연합 인턴 할 때 그 광화문 쪽에 회사가 있어가지고 이 광화문 미진 많이 갔어요.
먹겠습니다. 짠! 맛있겠죠? 사실 입맛은 없는데 그냥 먹는 거예요. 맛있. 음?
The problem is expectations. Where we keep self-selecting down to a smaller and smaller group. Ten wonderful guys because they were too short, too fat. Another thirty-something birthday with a group of unmarried female friends. We would all have preferred a nice celebratory concert. We forgot about him after that. But are you sure that that isn't just Chris May to call you? Sweetheart, this is the first time that
맞아요, 잘 먹겠습니다. 음, 공부하다가 배고파서 빵을 하나 구워왔습니다. 아, 배고파요. 힘이 없어. 그럴 땐 먹어줘야죠.
We should just admit that we live in a culture that promotes thighs, thighs, thighs. Well, take your thighs and raise you a chin.
먹겠습니다. 여러분, 전 오늘 윤혜린 언니랑 브런치를 먹으러 갑니다. 윤혜린 언니를 만나러 갈게요.
내 꼭대기가 안 보인다. 어, 보인다, 보인다. 이걸로 보니까 보인다. 광각으로. 이거 봐, 내 카메라 봐봐.
우와. 우와, 보여, 보여. 근데 여기 진짜 view 짱이다. 아이염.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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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극혐이에요. 어머, 어머.
이거 이제
안녕하세요. 끝낼 때까지 새 거를 뜯기 기 싫은 거야.
맞아. 여전한 그녀의 엄청난 고데기 실력.
아, 오늘 싫어.
이거는 진짜 눈으로 봐야 돼.
오늘 대충 한 건데 되게. 오늘 좀 풀었어, 많이 빗어서.
근데 짱인 듯.
맞죠? 앞머리가 대박이었는데 좀 다 풀렸어.
음, 근데 예뻐. 와.
맛있겠다. 이거 진짜 찐으로 뚝배기.
맛있겠다. 럼나 브이로그 유튜버. 여기 예쁘다.
내 케이스까지.
예뻐.
갬성템.
잘 어울려.
근데 아이폰 기본캠이어가지고 얼굴이
개 예쁜데?
아, 너무 부끄러워.
연휴 이틀 동안 신나게 놀았으니 이제 공부를 좀 해볼까요? 오늘 스터디, 지금 스트레이트 기사 작성 스터디 하고 있는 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자동차 운영보험과의 보도자료를 가지고 스트레이트 기사를 써야 합니다. 일월, 이월 일주 이이공이공삼 이렇게 이거를 보면서 스트레이트 기사를 하나 쓰도록 하겠습니다. 스트레이트 기사를 쓰고 편집 하나 마무리. 그때 제가 너무 제대로 편집을 사실 안 했거든요. 그때 했던 하던 편집 마무리 하나 하고 내일 필기시험 합격자 발표가 나면 면접을 준비해야 되기 때문에 그 면접을 준비하게 되면 못할 것들을 미리 하도록 할게요. 정도. 그리고 기사 다 써서 이걸 이제 복사를 해서 여기에 글을 올리도록 할게요. 문세영 폴더에 올리겠습니다. 저거 하나 끝냈고 저는 음, 금요일 논술을 하나 업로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금요일에 스터디가 이제 온라인으로 진행이 돼서 올릴 만한 거 하나 올리도록 할게요. 하염? 와, 어제까지 진짜 너무 쉬어서 오늘은 오후에는 다음 주 필기시험을 준비하는 공부를 할 겁니다. 오전에는 사실 계속 편집을 한다고 했는데 편집을 하나도 안 했거든요. 계속 딴짓하고 딴 공부하고 이래서 우선은 기사 작성 스터디를 먼저 하고 그 다음에 편집을 하고 점심을 먹고 나가겠습니다. Good! Good. 음, 스케줄이 좀 바뀌어서 왜냐면 어제 안 한 걸 오늘 해야 되니까. 그래서 어제 신문도 안 읽어서 오늘 신문도 읽어야 돼요. 지금 안 한 게 너무 많아. 이거는 어렵지 않으니까요. 신문 먼저 정리하겠습니다. 신문을 못 봐서 여기 온라인에 있는 여기 신문 보기 탭이 있어요. 저는 이제 한국경제를 읽기 때문에 목요일 거부터 해서 여기 쭉 내려가면 이거를 이렇게 눌러서 보면 됩니다. 이렇게 일 면, 이 면, 삼 면 이렇게 다 나와요. Good!
자, 이렇게 저는 지금 신문 정리를 다 했고요. 이제 신문 정리 다 했으니까 일단 노니엠플 편집을 할게요. 이거 기사 작성 스터디는 아직 안 올라와서 조금 이따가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살짝 배고프긴 한데 편집만 좀 하고 밥을 먹으러 갑시다. 네, 저는 지금 기획안을 하나 완성을 했고요. 음, 저는 이제 밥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아침을 먹을게요. 진수씨 모닝. 여러분 해염. 지금 밥 먹고 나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머리를 안 감았기 때문에 머리를 묶어줄게요. 간단히 선크림이랑 미백크림만 바르고 눈썹 그리고 입술 발랐어. 이게 머리 파마를 하니까 머리 이거를 해도 좀 뭔가 풍성해 보여요. 너무 빈약해 보이지 않는다. 다음 주에 있을 필기시험 공부를 할 겁니다. 머리 살짝만 빼주고 나가보겠습니다. 안녕! 스트레이트 기사 작성을 끝냈습니다. 저 이제 다른 공부를 해볼게요. 이제는 어, 다음 주 필기시험 있는 필기시험을 공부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다른 필기시험을 공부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치킨 픽업해서 집에 갑니다. 아, 설레요. 설레는데 추워서 떠들어들 떨려요. 이거 설레서 떨리는 건지 추워서 떨리는 건지 추워 떨리는 거겠죠. 예쁘다. 추워. 잘 먹겠습니다.
음.
아, 제로가 더 맛있어. 나랑
음, 나한테 신경 쓰네.
음, 음, 아, 속이 아파.
왜?
얼굴 열어서.
음, 엄청 추운 거야?
음, 그럼 바람 엄청 불어. 영하 십 도야. 안 하나 봐.
그게 남으면요, 쓸데가 없어요. 음, 안 해줬어.
음, 맛있다.
음. 응?
그냥 짜고만. 음.
넌 봤어?
나 어제 아빠랑 옆에서 보다가 뭔가 너무 안 싸우고 재미없어서 그냥 들어갔어.
응. 그러니까 생각을 어떻게 했길래. <laughs> 그때 뭐, 그 인터뷰.
음. 잘 먹겠습, 잘 먹었습니다.
음.
네, 여러분 저는 이제 집에 와서 밥 먹었고요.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조금 더 유익하고 재밌게 만나도록 할게요. 저는 음, 음, 지금 여섯 시 사십육 분이니까 일곱 시 삼십 분까지만 음, 섹스 앤 더 시티를 보고 어, 일곱 시 반부터 매경 테스트, 매경 테스트 공부하고 열두 시쯤 잘게요. 여러분 안녕!